우리 말씀 잡겠습니다. 요한일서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삼백구십삼 쪽입니다. 삼백구십삼 쪽 요한일서 오 장 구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가장 중요한 신앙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우리가 오월 첫 주에 오이코스 전도 축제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오이코스 전도에 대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입술 전도, 또 기도 전도, 물질 전도에 대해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 결정하지 못하셨다라면 오늘도 결단하시고 믿음 안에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세 가지를 다 하셔도 좋고 두 가지만 하셔도 좋고 한 가지만 하셔도 좋습니다. 한 가지 이상 내가 꼭 생명 구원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기쁨으로 함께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구원한 것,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또 그것을 위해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해서 헌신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생명 얻은 기쁨, 구원의 감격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전도는 참 이상합니다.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몸서리칠 만큼 깨닫게 되고 경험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와 능력을 깨닫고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는 그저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그런데 상대방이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함께 예수님을 믿겠다고 할 때 이 감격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대단한 논리를 가지고 어떤 공부를 해서 한 것도 아니고 그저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전했을 뿐인데 그들의 마음이 열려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볼 때 소름이 끼칠 만큼 감격하고 감사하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 바로 그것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신앙의 원리는 그 기초가 바로 구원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는 뭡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찬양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부르는 새 노래, 이것이 바로 찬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물과 헌신과 충성도 구원받은 자가 감사와 감격함으로 기쁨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의 예배가 바로 그런 것들이죠. 이 모든 것들이 다 구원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는 것이죠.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궁극적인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죠. 이렇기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확신은 가장 중요한 신앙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왜 구원받아야 되느냐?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죄인이 아니라면, 죄가 없다라면 구원이 그에게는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죄가 없으니까 거룩하고 성결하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말씀하시고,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다 죄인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병든 사람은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야 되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필요한 것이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고, 그 예수를 믿어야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말씀하십니다. 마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는 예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 성탄하실 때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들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말하기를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받아야 될 이유는 죄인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죄인이 아닌 사람은 구원의 필요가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도 필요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죄인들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죄인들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들어가지 못하고 의인들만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죄인으로 와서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갈 때에는 의인으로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구원이 확신 가운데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된다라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우리 주변에 우리나라 이단 가운데 구원파가 있죠. 그래서 그들은 항상 첫 질문을 그렇게 질문합니다. 구원받았습니까? 묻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구원받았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대답을 하죠. 그럼 다음 질문이 뭡니까? 언제, 어디서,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습니까? 우리 성도들 어떻습니까? 몇 월, 며칠, 몇 시, 어디서 구원받았습니까? 지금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어렵죠. 저도 모릅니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구원의 확신을 받았습니다. 그때 주님을 만나고 거듭나고 눈물 콧물 흘리고 회개하고 중생의 체험을 하고 은사를 그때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날짜 시간은 모릅니다. 대충 새벽 여섯 시쯤 됩니다. 그러면 묻습니다. 당신 구원받았다며. 구원받으면 제이의 생명을 얻은 건데 어떻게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는지 몰라? 당신 구원받은 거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기가 죽는 거예요. 진짜 내가 구원받았나? 정말 내가 구원받아 제이의 생명을 얻었다라면 그날과 그 시를 잊지 못할 텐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논리를 가지고 들이대면서 너는 구원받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한테 와야 돼. 그래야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파가 믿는 자들을 타겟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잘못된 것이죠. 구원은 어떻게 받겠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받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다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다 아는 사실입니다. 교회만 오면, 성전에만 나아가면 늘 강단에 선포된 말씀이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질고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셨습니다. 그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늘 이야기합니다. 늘 그 사건을 전하니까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언제까지요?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들었죠. 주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기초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해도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계속 선포돼야 되고 계속 이야기가 돼야 되는 거죠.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것 같지만 이 사실을 믿지 못해서 지옥 가는 거고, 이 사실을 믿을 때 천국 가는 것이죠. 우리가 선하게 살아서 천국 갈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의로워져서 천국 갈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믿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사 절에 말씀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구원받고, 헌금 많이 드리면 구원받을 거고, 봉사하면 구원받을 거고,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할 거야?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믿으면 즉시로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잘 가르치십니다. 어느 날 율법에 밝고 율법대로 살아가는 부자 청년이 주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질문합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까요? 질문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계명대로 살아라. 제가 지금 그렇게 살았습니다. 배운 율법대로 그렇게 지키고 살고요. 모세도 오경도 암송을 하고 그렇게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이 부자 청년이 어떻게 했어요? 근심하며 돌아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그 말씀은 구원받지 못하고 그냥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청년이 그냥 단순히 부자가 아닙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였어요. 태어나서 유대인으로 태어났죠. 어려서부터 모태에서부터 율법을 듣고 자랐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성인식 하기까지 열두 살이 되기까지 계속 모세오경을 암송을 하고 율법을 다 듣고 지키고 평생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까요? 지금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질문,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이미 그가 율법을 다 알고 율법대로 지킨다라면 구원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그런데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주님에게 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에 드나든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산을 팔았다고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율법을 지켰다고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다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름으로 구원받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돈으로 안 돼요, 외모로 안 돼요, 울어도 안 돼요, 힘써도 안 되는 것이고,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가다면 천국에 이르는 것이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때 하늘에 상급이 있는 것이고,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주님을 따라갈 때 부활의 생명과 축복을 얻게 되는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런데요, 노아가 방주를 지은 기간이 백이십 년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백이십 년 동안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지어요. 모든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비웃었겠어요. 손가락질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저 사람 정신 나갔나 봐, 뭐 많은 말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냥 갖다 짓기만 하면 되겠습니까? 지으려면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가서 제자를 사와야 되고요, 뭐 이것저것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재산을 다 드렸어요. 자신의 전 재산을 다 들여서 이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지었습니다. 이 방주의 바닥이요, 바닥이 팔백 평입니다. 그리고 높이가 사 층 높이에요. 우리 교회가 깔고 있는 이 바닥하고 그리고 교회 높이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만큼, 우리 교회 터만큼의 그 크기를 갖고 있고 높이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 방주가 그 정도 됩니다. 상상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 방주 안에 몇 명이 들어갔어요? 딱 여덟 명이 들어간 거예요. 노아의 식구 여덟 명 들어가고, 그들이 이제 비가 오면서 땅이 터지고 비가 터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다 멸망을 했죠. 오직 구원받은 사람은 이 여덟 명 노아의 식구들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노아의 식구들이 뱃속에 있던 기간이 얼마냐? 일 년하고 십삼 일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백이십 년 져가지고 일 년 동안 그 배에서 살았어요. 그러나서 물이 다 빠지고 말, 맑기 시작을 할 때, 그때 이제 배에서 나와서 생활을 시작을 하죠. 그러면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그 이후에 이 방주를 어떻게 썼을까? 어떻게 썼을까요? 근데 안타깝게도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배를 뭐 카페로 만들었는지 창고로 썼는지 아무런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오직 그냥 그렇게 구원받고 딱 한 번 그렇게 쓰임받고 끝난 거예요. 평생의 재산을 다 드렸고 수많은 사람의 핍박과 환난과 조롱이 있어도 그걸 다 견디고 지었고, 그리고 그 안에서 그렇게 값비싼 대가를 치러서 가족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값비싼 구원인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감히 값을 매길 수 없는 것이고 우리의 전 재산을 드린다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내 생애를 다 드렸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날마다 세상을 이기고 찬송하며 천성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거절할 것인지 내가 결단해야 합니다. 결정은 내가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야 성웅아, 너 예수 안 믿으면 죽어. 믿을래 안 믿을래? 그러지 않았어요. 내 길에 영생의 길이 있고 멸망의 길이 있다. 그 길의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다. 네가 택해라. 결정은 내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냥 천하 만물을 다 모든 사람들을 다 안 믿으면 그러면 안 되라고 해가지고 강제로 믿게 하신다라면 그러면 천하 만물이 다 구원받으니 얼마나 좋아요. 너무 쉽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의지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쁨으로 자원함과 감사함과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안에서 구원의 감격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은 열려주신 겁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결정해야 됩니다. 믿으면 받아들이면 믿음이 되는 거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건 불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과 연결이 된 거죠. 찬송가 사백구십사 장에 말씀합니다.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한다. 그렇게 찬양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설 때까지는 영생의 확신을 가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겁니다. 내가 죽어봐야 알죠. 어떻게 알겠어요? 글쎄요, 어리석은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이 마치 믿음이 굉장히 좋고 겸손해서 신실해서 말하는 것처럼 미덕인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건 미덕도 아니고 겸손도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 할지라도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갈 것이고 이 땅에 살며 믿음으로 살고 헌신 충성했으니 하늘나라의 분봉왕이 되고 상급을 받아들이고 영생 복락을 누릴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죠. 아, 글쎄요, 가봐야 알죠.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아닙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구원의 확신은 잘 믿고 못 믿고가 아닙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있든지 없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잘 믿느냐, 잘 믿지 못하느냐, 그것과 무관한 것입니다. 믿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원의 믿음, 또 하나는 생활의 믿음이 있습니다. 이 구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반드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말씀하는 것이고, 생활 믿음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혼동되다 보니까 구원이 헷갈리는 거예요. 어떤 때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까지 은혜 받고 힘을 얻으면 내가 구원받은 것 같고, 좀 시험 들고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구원받지 못한 것 같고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와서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받았습니까? 그럼 힘들어지는 거예요. 구원의 믿음은 강하고 약하고가 아닙니다. 잘 믿고 못 믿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있느냐 없느냐, 생명이냐 사망이냐, 살았느냐 죽었느냐, 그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은 당신 안에 생명이 있습니까? 그것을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것은 생활의 믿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 속에서 그 은혜가 감사해서 우리가 예물도 드리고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고 생명을 들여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믿음은 있든지 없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하는 순간 구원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활의 믿음은요, 매일매일 생활하면서 나를 구원하신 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그 사랑에 감사 감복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 안에 서서 말씀대로 생활하는 것이 생활의 믿음입니다. 이것은 하늘나라에 가서 상급과 관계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만 연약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구원적인 믿음과 생활의 믿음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았다고 그 사람이 모두가 다 강하고 담대하고 씩씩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지만 연약하고, 그래서 순간순간에 흔들리기도 하고 시험에서 주저 몰라 하고 세상에 끌려다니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믿음은 있든지 없든지 둘 중에 하나이나 우리 세현제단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믿으시고 이 믿음 안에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심령도 낙오되지 않고 다 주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구원받은 감격 속에서 빛난 면류관 받아쓰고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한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이 고백을 하지 못한다라면 불행한 일입니다.
구원의 믿음을 고백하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사용하시고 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여 그래 세상의 죄 가운데 멸망하는 저들도 우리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의 감격 속에서 이 땅에서 감사와 행복과 기쁨이 넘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복된 삶이 되도록 힘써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구원받아야 되겠습니까? 죄인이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구원의 믿음은 있고 없고 분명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구원의 믿음을 가지고 확신 가운데서 세상을 구원하고 천하 만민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확신 가운데서 이 땅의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을 만나도 능히 참고 견디고 이기면서 저 천국 있으니 괜찮아, 천국에서 하나님이 나를 갚아주실 거야. 이 땅의 어려움도 환난도 시험도 믿음을 인해서 당하는 조롱도 고난도 이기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와 기쁨 속에 행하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